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감사의 계절인데요. 우리가 시편 100편 하면요, 참 간단하지만 여기에 시인이 드리는 이 감사의 제목들을 우리가 보면서 아, 이런 감사를 할 수 있구나. 우리는 어떤 감사를 할까 하는 도전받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왜 감사해야 할까요? 그 이유를 오늘 살펴볼 때요. 첫 번째, 감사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 그 감사가 흘러나옵니다. 감사가 우리가 뭔가 받은 것, 또 뭔가 주어진 것 때문에 감사하는 것뿐만 아니라 무엇보다 중요한 게 누가 이 모든 것을 주셨는지 아는 것을부터 감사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하죠. 오늘 말씀의 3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 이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아멘. 네, 말씀 그대로 두시고요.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이유가 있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요, 우연히 생겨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손으로 지음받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냥 왔다가 갈 의미 없는 인생이 아니라 참으로 의미 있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사랑 가운데 우리는 빚어진 존재인 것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책임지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의 것이다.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라고 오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의 양이라고 할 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 되셔서 우리가 먹을 것, 마실 것, 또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양은요, 스스로 보호할 수가 없어요. 길도 잘 잃어요. 그런데 목자가 있으면요, 그 양은 보호를 받고 또 목자가 그 양을 끝까지 책임지신다. 그 약속이 여기에 그의 기르시는 양이다. 이 말씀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감사는요, 바로 하나님이 누군지 제대로 알 때, 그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알 때요, 그것을 여기서 안다고 할 때, 아는 것은 단순히 지식적으로 안다. 성경 많이 읽어가지고 아, 하나님 이런 분이시구나, 논문을 써내고 이렇게 된다. 거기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실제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기도하고 또 응답을 받고 하면서 실제 체험을 통해서 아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알 때 우리 감사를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둘째는요, 감사는 우리 하나님을 기억할 때 흘러나올 수 있습니다. 4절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에 들어가서, 우리 그 마지막 절 같이 읽습니다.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들어갈 때요, 빈손으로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늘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를 담아 올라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는요, 하나님을 기억하는 사람에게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베푸신 그 사랑, 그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요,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또 지난 시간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어떻게 지켜주셨는지, 어떤 위험에서 위험에 넘어지지 않고 건져주셨는지, 어떤 기도를 응답해 주셨는지, 그 하나하나를 우리가 또 늘 기억해 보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때로는 직접 위로해 주시면요, 때로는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을 통해서 위로해 주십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혼자서 당하는 그 위험에서 구출해 주셨는지, 위로해 주셨는지 이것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기억할 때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이것 받고 저것 받고 받기만 하다가 어느 순간 이것을 당연하게 여길 때가 있어요. 그냥 너무 익숙하니까, 아, 저분은 나에게 늘 주는 거다 하니까 그냥 권리처럼 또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감사가 사라져요. 누구든 우리에게 거저 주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주위에 붙여주셔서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사랑받게 하시고, 또 때로 섬김받게 하시고, 때로는 우리가 섬기게 하면서 섬기면서 주는 그 기쁨도 있잖아요. 그것을 서로 누리게 하면서 감사를 생활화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불평이 시작되면 감사가 사라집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것 주셨는데 그 중에 주신 것에 대해서 헤아리면서 기억하면서 감사하며 감사가 쌓여가는데, 감사는 우리 하나님을 바라볼 때 더 깊어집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감사할 이유가 어떤 게 있을까요? 시편 기자는 5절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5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성품이 나오는데요. 우리 여러분 만나신 하나님을 생각하시면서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아멘. 아멘. 시편 기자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시편 기자가요, 우리 보고 억지로 감사하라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이 하나님을 만난 그 기쁨을 그냥 고백하는 거예요. 근데 시편 기자들의 고백에는 이런 고백이 참 많습니다. 시편 118편 1절에도 이런 고백이 있는데요. 비슷하죠. 같이 한번 읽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선하세요. 인자하신 분이세요. 어떤 부족함도 없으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 때문에 감사해야 합니다. 이 삶 가운데 살아가면서 선한 분을 만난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요, 그냥 인간의 선함을 넘어서서 우리에게 선함이 무엇인지 보여주시는 그런 분이세요. 하나님은 해를 끼치지 않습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좋게 대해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이심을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럼 우리가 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언제 어떻게 경험할 수 있을까요? 언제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십니까? 하나님은 어디나 계시죠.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열고 바라보면 일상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크고 작은 그 사랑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 선하심을요, 우리가 믿음의 눈을 열고 보면요, 아, 하나님의 손길이구나, 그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너무 힘들고 시험에 빠져서 더 이상 일어설 수 없을 그런 상황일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사랑의 손길을 내밀어서 힘을 공급해 주시고 쓰러지지 않게 하시고 또 가운데 일으켜 세우셔서 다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그 길을 제공해 주십니다. 저는 그 일을 여러 번 체험했습니다. 인생의 고비고비마다 제가 예수님을 안 만났으면 아마 인생이 끝났을지 몰라요. 그런데 인간적으로 볼 때는 더 이상 살 소망이 없다. 그럴 때요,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 되시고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함께 하심을 기억하니까요, 다시 일어설 소망이 생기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또 건강을 지켜주시고 우리를 위험에서 건져주시고 또 관계의 회복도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신 그분, 그 하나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뿐만 아니라 우리를 둘러싼 악한 상황 있잖아요. 이 시대가 점점 악해집니다. 우리가 체험하고 있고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고난 속에서 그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대하며 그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 당장 눈앞에 것, 이게 어떻게 결론 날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요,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하는 사실은요, 우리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것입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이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눈앞에 당장 어려운 상황처럼 보일지라도 이것을 다 퍼즐을 맞추셔가지고 모든 것을 통해서 선을 이루신다. 이 믿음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당장 눈앞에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여러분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것, 하나님의 뜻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감사하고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요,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인자 이런 말이 성경에 많이 나오는데 히브리어로 원어로 헤세드라는 말인데요. 이것은 언약적 사랑이라는 말이에요. 약속했으면 반드시 지키신다, 이 말씀인데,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과 약속을 하셨는데 이 약속은요, 어떤 약속이냐? 목숨을 건 약속입니다. 근데 이 약속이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하신 약속이에요. 우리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우리가 이게 아무리 믿으려고 해도 어떤 때는 그 약속 깨지잖아요. 근데 하나님과 우리의 약속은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놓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 손을 꼭 붙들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하나님께 끝까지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희생을 치르시더라도 그 약속을 지키겠다고 그렇게 보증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 하나님께서 이 사랑, 언약적 사랑, 절대적 사랑이죠. 변하지 않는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베푸신 최고의 사랑이 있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인인 우리 언약을 어기고 하나님과의 모든 명령을 어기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뜻과 어긋난 길로 갈지라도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 사랑 가운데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닮아가게 빚어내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공사 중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때로 교회 와서 상처 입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교회가 때로 그런 곳입니다. 완벽한 사람이 교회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연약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 형상을 닮아가기 때문에 어떤 분은 성숙해서 상처를 주지 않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대다수는 내 생각, 내 뜻을 가지고 하나님 뜻이라고 주장하면서 때로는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근데 그럴지라도요, 여러분, 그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처음 교회에 발걸음 내딜 때요, 완벽하지 않잖아요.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예수님도 제대로 모르는 상태에서 교회 생활하면 그냥 세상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교회 생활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점점 예수님을 닮아갈 때 주님 닮은 존재로 하나님께 빚어주실 때요, 새로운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9절 말씀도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나옵니다. 같이 한번 29절 말씀 읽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그로 많은 형제들 중에
이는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죄 가운데 그냥 내버려두지 않으셨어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인자가 무엇인지 친히 보여주셨어요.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가 여러분 그걸 실제 체험하시고 그걸 감사하면서 믿음으로 여러분 그 사랑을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요, 하나님 질서 가운데 만드셨어요. 오늘도 이 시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쉬지 아니하시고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운행하고 계십니다.
우리 구원 역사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구약 선지자 미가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미가 선지자가 야곱에 대해 이렇게 예언한 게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전체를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의 성실하심에 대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친 교훈이 있는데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이다. 아멘. 여러분, 야곱은요, 참 부족한 사람이었어요. 인간적인 사람이었어요. 욕심 때문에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그 축복을 가로챘습니다. 그런 자신의 지혜로 움켜잡는 사람 야곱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야곱을 끝까지 버리지 않으셨어요. 그를 지키시고 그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이런 성실하심을 보여주세요. 우리가 비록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책임지시고 끝까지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죠. 우리의 죄값으로 예수님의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하나님의 성실하신 그 사랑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은요, 이 믿음의 생활에서 이 시작이 결코 값으로 헤아릴 수 없는 주님의 사랑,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이처럼에 담겨있는 예수님의 목숨이 담겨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허투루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우리가 늘 기억하시면서 구약 말씀에요, 하나님의 성실하심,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어요. 예레미야 말씀도 우리 한번 한 구절 볼까요? 예레미야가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말씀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의로움으로 따져서 이렇게 진멸하시면 살아남을 자가 없는 것입니다. 자기 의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않고 매일 숨을 쉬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세요. 한번 하신 약속은요, 끝까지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구원의 약속을 성실하게 이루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우리에게 지금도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그럼에도 감사는 어떻게 더 나가야 한다? 우리가 계속해서 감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믿음까지 나가야 이 감사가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드리는 감사의 이유를 좀 한 주간 찾아보셔야 되는데 어떤 이유로 감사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종종 이렇게 감사하죠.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 응답받아서 감사. 그런 경험 있으시죠? 또 원하는 것 간절히 원했는데 그 원하는 것을 얻으면 감사합니다. 아픈 몸을 가지고 기도했는데 그 아픈 몸이 치유될 때 감사할 수 있죠. 좋은 일이 생기면 감사합니다. 무엇 때문에 하는 감사, 이것도 너무 소중해요. 귀한 감사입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필요한 것 공급해 주시고 이런저런 우리가 받은 것으로 인해 감사하는 것 너무 좋은 것이에요. 기본적으로 감사를 표현하고 훈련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죠. 그런데요, 어떤 경우가 있느냐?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 받지 못했을 때 어떻게 해요? 그래도 감사하니까 어쩔 수 없이 감사하시나요? 근데 여기에 더 성숙한 감사가 있습니다. 받지 못했을지라도 그때 드리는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뜻을 다 알지 못해요. 그러니까 넘겨주세요 하면, 네. 우리는 모든 전체상을 알지 못합니다. 눈앞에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우리에게 최선의 것이 될지 아닐지도 잘 몰라요. 우리 앞에 주어진 것보다 하나님을 간절히 붙잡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때로는요, 기도가 우리 뜻대로 기도가 이루어진 것보다 기도가 안 이루어지고 그 뒤에 하나님께서 만들고 계신 그 섭리를 깨닫는 것이 우리 인생에 더 큰 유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또 우리의 뜻대로 안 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를 드리는 것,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 더 자라게 되는 계기입니다. 우리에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는 믿음이 필요해요. 오늘 말씀 본문이 나와 있는데요. 다니엘의 세 친구가 신앙을 지키다가 풀무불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때 배경으로 이렇게 주어진 말씀인데요. 다니엘서 3장 16절로 18절 말씀 한번 16절부터요. 앞에 돌려주세요.
제가 16절 읽고 17절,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18절 같이 읽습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 아옵소서. 아멘. 이 왕이요, 금신상을 세우고 거기에 절하라고 강요합니다. 안 그러면 풀무불에 집어넣겠다는 그런 경고를 하죠. 하나님을 믿는 이 다니엘의 세 친구는요, 하나님 외에는 어떤 신에게도 절할 수 없다고 단호히 왕의 명령을 거절합니다. 실제 피해를 볼 줄 아는 거죠. 죽을 수 있다, 이걸 아는 거죠. 지금도 여러 곳에 독재자가 자기 뜻대로 하려고 어떤 정책을 <clears throat> 내밀지 않습니까? 한국에도 지금 독재자가 탄생해가지고 자기 뜻대로 안 하면 그냥 다 검열하고 그렇게 하는 일도 있는데, 그러나 그 가운데 이 왕의 세 친구는요, 왕의 세 친구가 다니엘의 세 친구는 단호하게 답했어요. 왕이 그들을 아꼈기 때문에 찾아와서 내 얼굴을 봐서라도 그냥 절하는 척이라도 한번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회유를 하죠. 근데 그때 이들이 이렇게 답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왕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불 속에 집어넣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건져낼 줄 믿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금신상에 절하지 않을 테니 그런 줄 아십시오. 믿음의 결단이죠. 목숨을 결단입니다. 근데 이 믿음이 있을 때요, 이 감사는 상황을 넘어서 하나님으로 인해 진정한 감사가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 뜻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이런 믿음이 쌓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으로 인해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으로 인해 감사하고 그 주님의 뜻대로 감사를 실천하는 삶, 그런 삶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감사를 실천하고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감사에 감사가 쌓이게 되고 은혜에 은혜가 쌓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는 손이 됩니다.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더 많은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감사하게 되면요, 우리 마음이 밝아져요. 감사하면 가정이 평안해지고, 감사하면 문제 속에서도 길이 열리고, 감사하면 우리 믿음이 자라고, 감사하면요, 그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우리에게 감사할 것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감사할 것을 발견했음에도 불구하고 덮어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럼요, 감사는 사라지고 불평이 나옵니다. 그런데 감사거리를 찾아서 쌓으면 쌓을수록 은혜가 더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죽을 고비를 넘긴 사람은요, 어떤 고백을 합니까? 자기 인생 덤으로 사는 인생이다. 새로 주어진 인생이다. 이런 고백을 하죠. 그럴 때요, 살아 숨을 쉬는 것만으로서 감사해요. 또 한 사람 한 사람 만나는데 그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어요. 저도 이 한마음 섬김에 오기 전에 강도를 만나서 죽을 고비를 한번 넘긴 적이 있는데 그 계기가 제 인생에 또 하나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저는 모든 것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바닥 인생 체험 후에는요, 모든 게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있는 것 가지고 떨어지면요, 우리가 죽을 것 같은 그 절망에 빠질 수 있지만, 그러나 이 땅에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왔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지금 우리에게 주신 것 다 감사의 제목인 줄 믿습니다.
아멘.
타락한 세상 속에 살면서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 뜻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그러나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성실하심으로 역사를 만들어가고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구원의 시작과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이 가정 가운데서 또 미래까지, 구원의 완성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책임지십니다. 그래서 이 추수감사의 시기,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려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감사 제목을 한번 정리해 보시면서 여러분 불평거리를 감사 제목으로 바꾸시고 그 기도 제목으로 바꾸시고요. 결국 하나님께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고 감사에 감사를 쌓으시길 바랍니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시면서 하나님께 감사할 제목들 아마 많이 찾으실 거예요. 찾으셔서 그것을 꼭꼭 담아서 주님 앞에서 다음 주 추수감사주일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는 우리 한마음 섬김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아멘.
이 한 주간 우리 삶 가운데 감사의 고백이 끊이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